가자, 일로 와. 가보자. 어야, 멋있다. 응? 명태축제 하느라고 이렇게 읍내에는 이렇게 네온이 반짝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. 다래랑 우리 산책 나왔어요. 다래야, 일로 와. 아빠 인도 와봐. 어? 가보자. 일로 와봐. 저 가보자. 어? 가보자. 저기 가보자. 우리 다래 이쁘게 생겼죠? 다래야, 저 가보자. 일로 와봐. 어? <laughs> 적응이 안 되지? 응. 다래니 환한 조명이 적응이 안 됩니다. 명태축제에 놀러 오세요.